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공수처가 또 6일 날 새벽 7시에 또 이 한남동의 대통령 이제 집행을, 체포영장 집행을 하기 위해서 거기를 간다, 공격을 하러 간다 하는 것을 듣고 이 국힘당에서 마침 40여 명의 국회의원들이 그쪽으로 이제 6시에 관저 앞으로 모일 것이다. 이런 이제 보도가 지금 드러났습니다. 요 앞에 이제 윤상현, 조배숙, 이철규, 구자근 뭐 여기 12명이 특히 윤상현 이 국회의원이 아주 필두로 해서 김민전, 뭐 박성민, 이인선, 이 강성규, 김종덕 이렇게 12명이 거기 한남동 저택 앞에서 이제 단상에 올라오기도 하고 또 옆에 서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윤측에 있는 가까운 분들이 이렇게 나섰는데요. 자, 이것이 이제 한덕수 총리가 충성을 모습을 보였는데 이 전체가 나오지를 않고 108명 중에서 40여 명이 윤석열 체포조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모인다 하는데 나머지 왜 전체가 국회 이 더불어민주당처럼 왜 저렇게 똘똘 같이 뭉치지를 못하는가? 그것 가지고 얼마만큼 또 에너지 힘을 발휘할 수가 있겠는가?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여기 내용을 한번 한겨레에서 단독으로 기사인데 40여 명 새벽 관저로 집결한다 하면서, 자, 여기가 이제 관저에 보이는 관저인데요. 자, 관저인데, 친윤계 의원들이 5일 밤 한겨레에 6일 오전 7시에 재집행에 나선다는 이야기를 듣고 40여 명이 가는데, 4일에도 이제 그때도 이 많은 이제 사람들이 집결을 해서 국민들이 특히 젊은이들이 어마어마한 숫자가 오늘도 일요일 날 그쪽에서 대국본 전 목사님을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눈바람을 맞아가면서 그렇게 이제 이 지지도도 40%까지는 올라가고, 자, 이렇게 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소극적으로 있다가 이렇게 국민들이 결집을 하니까 아마 지지율이 올라가니까 마지못해서 가는 것은 아니냐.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모인다고 하는데 이 40명을 가지고 얼마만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요. 여기에 당 지도부는 권영세, 권성동, 자, 이런 지도부는 대변인이, 신동욱 대변인이 신중한 입장이다. 그러면서 강요도 하지 않고 말리지도 않겠다. 각자 알아서 할 일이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어쩌면은 친윤, 반윤을 해가지고 또 무관심, 그리고 배신했던 사람들, 뭐 이런 사람들로 해서 결국은 두 쪽으로, 세 쪽으로 또 나누어지는 것이 아닌가, 정말 참 걱정이 되는데요. 이 국힘의 의원들이 이 집결은 당 차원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 이 대변인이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개별적으로 가는 분들에 대해서 가라고 또 말라 할 수도 없는 상황이다. 이렇게 이제 공적인 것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. 31일 서울 서부법에서 발부받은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 수색영장 만료 시간이 이제 6일 자정인데요. 6일 자정인데, 그러니까 새벽에 이렇게 지금 이제 체포조가 이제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오늘 그러니까 이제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이 공수처에 잘못되어진 체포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해서 했던 것도 기각을 해버렸다 하는 소식도 들리는데요. 뭐 어쨌든 모든 것이 지금 어떻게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재판부의 헌법재판관들과 무슨 합의가 있었는지, 그렇게 해서 이재명을 중심으로 철저히, 자, 이것이 내란죄는 이렇게 그토록 온 국민에게 전체에 내란 개수라고 말을 하고 모든 언론 국민들에게 다 알려놓고, 그렇게 해서 또 국회의원 200명 해서 그렇게까지 다 해다 놓고 결국은 또 그것을 떼고 빨리 이재명 구하기, 예, 뭐 일병 구하기처럼 이렇게 라이언 일병 구하기처럼 똘똘 뭉쳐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내란죄를 떼버리고 빨리 해가지고 이재명을 올리자, 구하자. 자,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데 국힘당은 왜 40명밖에 가지를 않는지 도무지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자, 민주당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 몇 명만 이렇게 이제 덕수궁이나 뭐 이렇게 광화문에 모이면은요, 대표가 광고를 막 이제 SNS 페이스북에 광고하는까지 보았습니다. 수없이 지도부들이 거기에 민노총과 더불어 함께 뭉쳐가지고 그렇게 해서 참여를 해주고 대표까지도 참여를 자주 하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당 지도부 권영세, 권성동은 아주 이게 아주 아주 희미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범죄 전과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대표를 오직 일극체제로 어버이까지 올리면서 뭉치고 이렇게 분열하지 아니하고 철저히 뭉쳐서 한 소리를 내고 있는데요. 너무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입니다. 국힘당의 이 배신자들이 우글거리고 있고 그 DNA가 그때부터 흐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.
참으로 기가 막힙니다. 뭐 좀 권력을 잡으면은 또 부패하고 그러면서 또 나누어지고 싸우고, 이런 것이 운동권에서 오랜 동안에 운동을 해보지 못했던 고생을 덜 해봤기 때문에 그럴까요? 이 국민들은 지금 밤을 새워가지고 2030들이 이것은 아니다. 우리가 이재명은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종북 이제 주사파 쪽으로 너무 김정은 쪽으로 가는 것은 아닌 것 같다. 미군 철수는 아닌 것 같다. 전부 깨어나 가지고요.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이 청년들이 엄청 변하고 대통령 지지율이 40%, 그것도 어느 신문 하나가 아니고 3개, 4개가 지금 이렇게 여론조사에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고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참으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왜 이렇게 중도자도 바뀌고 자꾸 돌아오기도 하고 100만 명 이상이 이렇게 수없이 여러 번 모이는데도 그들은 숨어가지고 몇 사람 오기도 했지만은 이렇게 윤상현 의원이나 김민전 의원 같은 사람 두 사람 정도 오고요. 이렇게 오지를 않았습니다. 참으로 비겁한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? 돼가는 것도 코를 푸는 겁니까? 한 배를 타다가 한 배에서 불이 나니까 그냥 옮겨 탄 사람만 가고 내버려 놓고 불이 타 죽든 말든, 자, 이런 것이 아니냐. 이래서 한때 이야기처럼 시베리아의 유배 생활을 10년은 또 더 해야 된다. 뭐 이런 이제 옛날 말이 또 생각이 납니다. 언론들이 이렇게 하니까 얕잡아보고 야당도 얕잡아보고 상대가 잽이 안 된다. 김정은도 얕잡아보고 참으로 이게 정권 잡기가 이렇게 어렵지 않나. 이렇게 대응하는 것도 그냥 법원에서도 이렇게 또 재판관들도 지금 얕잡아보고 있는 것을 눈에 보게 됩니다. 자, 이까지 안타까운 마음으로 정치 감사합니다.